네, 동작구에 온 거는 처음이고요.
따뜻한 신혼집을 동작구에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
첫 보금자리가 동작구로 저희가 이렇게 또 이렇게 둥지를 틀게 됐고, 그렇게 지내고 있는 찰나에 동작구청에서 좋은 기회가 있으셔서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.
그 당시에 제가 이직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보통 회계법인들이 여의도랑 강남 쪽에 몰려 있어요. 그래서 그 중간 지점으로 어디로 가게 될지 모르니까 중간 지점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상철님 회사와 가까운 곳으로 이제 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당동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너무 좋은 게 저는 직업 특성상 딱 회사로만 출근하지 않고 여기저기 클라이언트 회사로 직접 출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딱 서울의 약간 중심부에 있어서 어디를 가든 교통이 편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말해 뭐합니까? <laughs> 회사가 너무 가깝습니다. 네. 일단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야근을 좀 많이 하는데, 제가 만약에 운전을 하더라도 가깝고, 택시를 타더라도 너무 가까워서 그게 집에 가서 빨리 쉴 수 있는 그 장점이 너무 좋죠. 네, 그렇습니다. 아, 뭔가를 얻어갈 수 있는, 네, 알겠습니다.
그럼 퀴즈 타임을 자, 동작구를 상징할 캐릭터는
1번 동작이와 국화씨. <laughs> 2번 소나무. 야호!
지금 살고 있는 사당동은 총 몇 동으로 나뉘어져 있을까요?
하나, 둘, 셋, 9.
오,
9. 자, 다. 하나, 둘, 셋, 9.
오 맞죠?
5입니다. 5. 자, 이곳은 어디일까요?
3번 용양봉 저장 저정공.
용량 저정
<laughs> 아니, 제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. 나의 자부심 동작구. 제가 이신식구 얘기하면 방송 이후로도 너무 바쁜 삶이 있어가지고 같이 뭔가 동네를 돌아다니거나 좀 여행, 뭐 간단하게 피크닉 가는 그 정도도 못했어요, 사실. 그래서 오늘 좀 기회가 돼서 이 동네 탐방과 피크닉을 좀 가고자 합니다. 네. 쇼핑 간다! 저는 도너츠를 좋아하고, 네,
저도 도너츠를 좋아해요.
두 분 다.
근데 저희가 만나면서 되게 제일 신기했던 게 입맛이 거의 똑같아요.
설탕이 많이 묻어있고, 그래서 그게 제일 좋습니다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
쌀, 흰 쌀. <laughs>
저는 거의 국밥 종류를 좋아하고 국물 위주로 그리고 뭐 쌀국수라든지 이런 거 좋아해요.
국물.
감사합니다. 네.
어떠신가요?
일단 진짜 보라매 공원은 항상 지나가면서 버스 정류장, 지하철역 이렇게만 들었었는데 도심 속에 이렇게 크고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올 수 있는 곳인지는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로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숲 속에 있고, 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일단 저는 이제 혼자 산 지가 너무 길다 보니까 항상 이제 집에 오면 혼자 있는 다 시간들이었고 그게 너무 익숙했는데 집에 와서도 누군가가 있다는 게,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좋았고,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안정감을 많이 느끼더라고요. 언제든 든든한 내 편이 있다는 게,
뭔가 같이 즐길 수 있고 같이 있어서 재밌는 거.
그날의 하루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결혼을 결심한 계기.
맞아요.
결혼을 생각하고 이 사람을 봤을 때 결혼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가 맞는 것 같아요.
소개팅을 통해서 만난 지 3개월 된 38살 남자입니다. 나이 차이가 많은데 여자분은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어 하시는 것 같다. 근데 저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결혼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, 이런 의견 차이를 어떻게 좁혀가야 하느냐라는 질문에 어떤 고민이었습니다. 저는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해요. 그러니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좀 더 관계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반대 생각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오히려 확실하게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너가 그럼 언제쯤 결혼을 하고 싶은지.
정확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.
그래서 나랑 정말 결혼을 할 건데 이 시기에 하고 싶은 게 정말 확실한 건지, 그런 뭔가 확답이라도 들어야 관계를 유지를 하지.
그치.
이렇게 애매한 태도로 취하는 사람이랑은 좀 확실하게 맺고 끊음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. 네.
2년 전 결혼할 뻔했던 남자와 파혼을 했고 그 파혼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이에요. 그래서 새로운 어떤 만남에 어떤 진전이 없다 보니 좀 힘들어하시는 어떤 새로운 만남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
정말 30대 중반이 넘어가게 되면은 진짜 조급한 마음이 많이 생기고 불안한 마음도 많이 생기고 자존감도 떨어질 수 있는데, 인연은 내 인연이 나중에 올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다. 이렇게 마음을 자꾸 비워내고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사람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저는 그러니까 연애할 때부터 뭐 결혼하고 나서도 이렇게 여유롭게 뭐 공원에 와서 피크닉을 즐기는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, 동작구 이렇게 곳곳 또 즐기고 시장도 처음 갔죠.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알게 돼서 좋았고 동작구에 정말 좋은 곳이 많다라는 거를 네, 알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일단은 마트보다는 시장을 좋아합니다. 근데 시장이 가까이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. 근데 가보고 싶었던 그 시장을 다녀왔던 게 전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, 가장 뭐 가까이에 이렇게 좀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이런 곳이 있다는 걸 전 처음 알았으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다. 네.
그러니까 상대방을 내 방식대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나랑 좀 다른 점이 있어도 그걸 인정할 줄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너는 왜 그래?가 아니라 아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, 나랑 다르구나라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.
어르신 말씀에 틀린 말이 없습니다. 양보와 배려. 그거는 너무나 중요한 덕목 같아요. 그 위에 있는 덕목이죠. 열려있는 귀, 행동하는 몸. 와이프의 말을 들어서 전혀 나쁠 건 없다.
훌륭하십니다. 어떤 한 단어로 표현하려니까 되게 어려운데 제가 항상 이제 상철님을 생각하면 드는 마음이 뭐냐면 이 사람 없이 내가 어떻게 살아왔지? 이제는 없이는 못 살 것 같고 정말 내 영혼의 단짝과 같은 네. <laughs> 네.
동작구란 첫 디딤발? 네, 그런 것 같아요.
동작구란 뭐 저의 둥지 그 자체가 아닐까. 뭐 위치든 분위기든 이런 게 그냥 되게 편안했어요.
맞아요.
그냥 원래 살던 곳처럼 편안한 느낌이었고 여기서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